영화는 자메이카에서 우연히 동계 스포츠인 봅슬레이에 출전하게 된 자메이카 청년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. 하지만 이 친구들은 봅슬레이는커녕 얼음도 제대로 밟아본 적 없는데요. 올림픽 출전을 위해 들뜬 마음으로 캐나다 캘거리에 도착하지만 생전 처음 겪어보는 추위에 모두 당황하고 맙니다. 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올림픽에 참가하게 되는데요. 그렇다면 이 친구들은 왜 유독 추위에 약한 모습을 보이는 걸까요? 추위에 영향을 받는 이유는 기후적 문제도 있지만 유전적인 특징도 존재합니다. 우선 흑인들의 피부는 멜라닌이 풍부하여 자외선에 유리하지만 추위에 대한 직접적인 영향은 크지 않습니다. 두 번째로 아프리카 사람들은 길고 날씬한 체형을 가지고 있어 열을 방출하기 쉬운 구조입니다. 이는 고온 환경에선 신체적으로 유리하지만 추운 환경에서 열 손실이 클 수 있습니다. 또한 일반적으로 흑인 인구는 체지방 비율이 낮아 추위에 대한 저항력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흑인 인종들이 추위에 무조건 약한 것은 아니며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유전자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제노뉴트라를 통해 알아보세요.